자, 이 시간에 로마 사도행전 2장 37절과 42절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의 제목은 회개란 무엇인가? 회개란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서로는 회개라는 것은 반드시 어떤 대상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대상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 대상이 있을 때 그 사람에게 화해하지 않고 그 사람과 모든 죄를 지었던 것들을 풀지 않고 자기만 혼자 회개하고 혼자 기도하고 그리고 내가 잘못했다, 내가 반성한다 이렇게 중얼거리면 그것은 회개가 될 수 없다. 반드시 대상이 있어야 되는 것이다. 그리고 나서 주님 앞에 나오라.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과 함께 기도하면서 회개하는 그런 삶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회개란 무엇인가? 회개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 회개를 받으실 대상은 누구인가? 회개의 대상을 받을 대상. 이사야 1장 18절의 말씀에 구약시대 때는 오직 여호와께로만이 회개를 받으실 수 있다. 여호와께로. 구약에는 하나님께 회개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러므로 회개한 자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 회개하라. 그 말이에요. 그냥 회개할 때에 빈손 지고 왔느냐? 빈손 지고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항상 비둘기나 양이나 염소를 가지고 주님 앞에 와서 회개했다. 또한 마태복음 9장 2절의 말씀에는 신약시대에는 오직 예수께로 돌아와서 회개한다.
돌아온다. 그러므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속하신 분이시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인류의 모든 지구상에 있는 모든 만물을 대상으로 죄사함 받을 수 있는 대상이 되고 있다. 죄사함을 받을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의 말씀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디모데전서 2장 6절의 말씀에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속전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루면 증거가 될 것이다. 자기 하나를 통해서 자기 하나를 이 땅에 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가 속죄됐다. 그래서 신약시대에는 예수 앞에 그냥 오셔도 된다. 그런데 신약시대와 구약시대의 회개의 차이점이 있어요. 차이점이. 구약에는 꼭 짐승을 가지고 와야 돼. 짐승을 가지고 오지 아니하면 그것은 회개가 될 수가 없어요. 짐승을 가지고 와서 기도하고 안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인류의 죄를 위해서 자기가 죽으시고 부활하사 이 땅에 다시 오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몸만 와서 누군가가 죽어야 누군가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 자신만 와서 주님 앞에 모든 죄를 자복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복하면 돼요. 그것이 구약과 신약에 대한 차이점이다. 마가복음 16장 16절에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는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함을 받는다. 믿고 세례를 받는다는 거야. 믿고 세례를 받는다. 그 말은 다시 다시 태어난다 그 말이에요. 거듭난다 그 말이에요. 변화받는다 그 말이에요. 돌아왔다는 증거입니다. 돌아왔다. 누구에게로 돌아왔느냐? 예수께 돌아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하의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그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 와도 예수보다는 못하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께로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사도행전 4장 12절의 말씀에 뭐라 했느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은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 외에는 다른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내가 죄를 지었으니까, 내가 죄를 지었는데 내 친구가 대신 죽는다. 그것은 구원받을 수가 없다. 내 죄를 내가 대신할 수 없다. 로마서 14장 23절의 말씀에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은 그것이 죄다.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이 죄다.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이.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이. 첫째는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다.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다는 거예요. 로마서 14장 말씀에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이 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으로조차 하지 아니하는 연고라. 믿음으로조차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죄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불신앙자들이 선행을 선이 될 수 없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야고보서 4장 17절 알고도 행치 않는 것. 알고도 행치 않는 것이 죄다는 거예요. 알고 죄를 알고 행치 않고 큰 죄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그래서 노력하지 않고 핑계만 하는 것도 큰 죄다. 이리 빼고 저리 빼고 미꾸라지처럼 저리 빼고 이리 빼고 나 돈 좀 벌면 갈래. 나 시집 좋은 데로 가면 응? 응? 나는 예수 믿을래.
형편이 좀 나아지면 나는 예수 믿으리. 이렇게 이리 빼고 저리 빼고 핑계를 치면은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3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이 죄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 하나님께서 하라고 했는데 하지 않는 것은 큰 죄다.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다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순종해야 된다. 순종. 무조건 순종해야 된다. 이는 거역하는 것은 사슬의 죄와 같고 완전한 것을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였느라. 하나님도 왕을 버렸어. 왜? 왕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그러므로 성령의 감동을 소멸하거나 불순종하는 것은 죄악이야. 응? 성경을 보다가 깨달았는데 그 깨달음을 순종하지 않는 것은 뭐요? 큰 죄다. 그 말이에요. 성령이 감동하시고 있는데 불구하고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흔들리는 것은 아니 된다라고 합니다. 요한일서 3장 4절의 말씀에 불법이 죄다. 불법이 죄다. 불법이 죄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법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밖에는 없다. 그러므로 성경 말씀에 위배되면 모든 것이 죄다 그 말이에요. 성경 말씀에 성경을 조명해 보면, 말씀을 조명해 보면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 큰 죄다. 큰 죄다. 큰 죄다. 신명기 23장 21절의 말씀에 하나님께 소원하는 것이 더디 갚으면 죄다 그 말이에요. 사람들이 하나님께 소원합니다.
응? 내가 건축을 5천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응? 내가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100억을 바치겠습니다. 그래 놓고 돌아서면 마음이 변해. 그러면 안 된다. 그 말. 한번 소원했으면 그대로 드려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나에게 뭐가 와? 화가 오는 것이다. 전도서 5장 4절과 5절의 말씀에 너가 하나님의 소원하는 건 갚기를 더디게 말라. 하나님은 우매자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소원한 것을 갚으라. 소원한 것을 갚으라. 그 말이야. 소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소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낫다. 그 말이야. 소원한 재물보다도 성령의 문제가 된 것입니다. 성령의 재물, 소원한 것을 재물보다 정성이 문제가 아니다. 문제가 된 것이다. 예레미야 2장 19절의 말씀에 여호와를 버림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이 죄다. 어떤 사람은 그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래. 그런데 교회를 안 나가. 그것이 큰 죄다. 버리는 것도 죄악이지만 경외하지 않고 소홀히 여기는 것도 죄다. 그 말이야. 몸은 밖에가 있고 마음은 교회가 있으면 안 된다. 몸과 마음이 교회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22장 13절의 말씀에 생수의 근원인 하나님을 버리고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 것이 죄다. 죄다. 스스로 웅덩이를 파. 스스로 죽으려고. 하나님을 버리는 행위는 죽을 수밖에 없는 구덩이를 파는 것이다. 예레미야 애가 4장 16절의 말씀에 제사장을 높이지 않고 장로를 대접하지 않는 것도 심판의 대상이다.
주의 종을 대접하지 않는 것도 죄다 그 말이에요. 예레미야 48장 10절의 말씀에 여호와의 일을 태만하니 하는 것도 저주의 대상이다 그 말이에요. 주의 일을 태만히 하는 사람. 만약에 토요일 날 일하고, 응? 토요일 날 일하고 월요일 날 쉬는 사람, 응? 월요일 날 일하고 토요일 날 쉬는 사람. 토요일 날하고 일요일 날은 될 수 있으면 쉬어야 된다 그 말이야. 교회 일을 열심히 하지 않는 것도 죄다 그 말이야. 응? 꼭 내가 뭐를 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이런 마음이 있는 사람은 꼭 드려야 된다. 드려버려야 뭔 일이 풀리지. 안 드리면 안 된다 말이야. 찝찝하단 말이야. 농담도 하나님께서 들으신데 농담도. 그래서 하나님 앞에 헌물이나 헌금이나 성물을 드린다고 마음을 먹은 사람은 꼭 그때그때 하는 것이 좋다. 그 말. 그 다음에 세 번째, 회개할 시기는 어느 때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회개할 시기는 어느 때인가? 깨달을 때. 뭘 통해서? 다른 사람이 교통사고를 당했은 것을 보고 있을 때 깨달아지는. 여기 우리 집이 있는데 저쪽 집이 지금 불에 타고 있단 말이야. 바람이 막 이쪽으로 불고 있어. 우리 집 쪽으로 막 바람이 세게 불고 있어. 그럴 때 깨달아지 않게 돼. 그런데 우리 집은 하나도 안 터졌어. 그때 회개해야 된다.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나를 하나님께서 내가 죄를 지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사 우리 집을 태우지 않도록, 나에게 화가 오지 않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동네에 장로님이 계셔. 아주 진실한 시골 장로님이야. 응? 추수 때가 되면 추수를 끝마치고 나서 감상, 그동안 감상금, 1년 감상금, 1년 11조, 그 추수한 걸로 다 갖다 줘. 다 갖다 줘.
그냥 매차를 갖다 주는 거예요. 매차를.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뭐라는 저 석장로는 농사 지어가지고 교회에다 다 바친다는 거예요. 어? 그래도 그 장로님은 잘 살아. 다른 사람들이 다 태풍에 다 망가져. 벼가 망가지고 곡식이 망가지고 다 송충이 와서 솔잎을 다 따먹고 병충이 와서 다 농사가 잘 안 돼. 그런데 그 장로님은 한 번도 농사 짓는데 어려움이 없었어요. 이건 실화요. 실화. 그러니까 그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주변에 있는 농사, 주변에 있는 농토들이 다 망가졌는데 하나님 이 종의, 이 죄인의 종의 농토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하다고. 그때 감사해야 돼. 감사가 회개요. 감사가 회개요. 기쁨이 감사 회개요. 응? 감사가 회개하는 거요. 응? 기쁨이 회개하는 거요. 뭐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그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깨닫는 거요. 찬송하면서 깨닫고, 기도하면서 깨닫고, 말씀 보면서 깨닫고, 응? 깨닫는 것이 회개하는 거요. 응? 주의 종을 대접하지 않는 것이 큰 죄다고 말. 응? 교회 일을 열심히 해야 된다는, 열심히 해야 돼. 설교 말씀을 들을 때 회개가 있어야 된다. 사도행전 2장 37절의 말씀. 설교 말씀을 들을 때 2장 37절의 말씀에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그래서 베드로의 설교를 듣던 회중은 즉시 회개하고 침례를 받았다.
저는 회개를 참 어렵게 어렵게 받았어요. 오늘 회개, 오늘 침례 받으러 가야지. 오늘 세례 받으러 가야지. 그럼 꼭 그날은 또 뭐가 교회를 못 가게 되고 뭔 일이 생기고 또 생겼다. 그래서 4년, 5년을 기다리다가 6년 만에 세례를 받았어요. 그렇게 어렵게 세례를 받은 거예요. 응? 사무엘하 12장 15절과 16절의 말씀에 가정에 어려움이 있을 때가 회개할 기회다. 응? 나단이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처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느니라. 다윗은 자기 죄 때문에 밧세바에서 난 아들이 아플 때 자기의 죄를 회개하였다. 그 말. 여러분, 자식에게 이기는 부모가 없죠. 어린아이가 아프면 차라리 내가 아픈 게 낫다. 응? 그럴 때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나에게 무슨 죄가 있나요? 저 어린아이에게 저렇게 큰 아픔을 줬어요. 그래서 왜 그랬을까? 다윗이 회개하게 하기 위해서, 다윗이 깨닫게 하기 위해서, 다윗이 변화받기 위해서 어린아이를 하나님께서 아프게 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서 어린아이를 데리고 갔다. 그 말이에요. 응? 사도행전 9장 3절과 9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때 회개해야 된다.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때 회개해야 된다. 응? 사울이 주의 백성을 비판하려고 가다가 주의 빛을 보고 회개했다. 그 말이에요. 응? 뭔 일을 하다가 안 되면 야, 내가 그 사람한테 그래서 그런구나 하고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깨닫는 것도 그게 회개다. 말이에요. 깨닫는 것도 그게 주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다. 말이에요.
회개할 기회라고 생각할 때 회개해야 된다. 에서는 회개할 기회를 놓치고 후회하였으나 소용이 없었다. 그 말이야. 응? 히브리서 12장 17절의 말씀에 너희의 아는 바와 같이 저가 그 후에 축복을 기업으로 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느니라. 회개할 기회를 놓치지 못했어. 우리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날마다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얼마나 감사해요. 갑자기 밥을 하는데 밥이 타버렸어. 밥을 타진지 모르고 그냥 가만히 있었어. 근데 그게 밥이 타버렸다. 기도하는 거야. 밥이 타졌는데 왜 밥이 타졌나 하고 멀쩡한 밥이 다 타버렸어. 응? 그러니까 기도해. 정말 난처하지. 손님들은 많이 데려왔는데 난처한 거야. 그런데 금식한다고 하나님 앞에 약속해놓고 금식을 하지 않았을 때 깨달음이 오는 거야. 하나님, 내가 금식을 한다고 하나님 앞에 약속했는데 내가 금식을 하지 못했군요. 주님, 나에게 금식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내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될 수 있으니 하나님 나에게 금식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금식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고노후서 7장 9절의 말씀에 근심거리가 있을 때에 회개하라 그 말이에요. 근심거리가 있을 때. 근심거리가 많어. 그런데 우리 전도사님은 쓸데없는 근심거리가 하나도 없어. 뭐 자식이 있어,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어. 그냥 여기서 밥만 먹고 똥만 싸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어? 그런데 근심하고 그리고 화가 오거든. 응? 특히 설교 말씀을 듣고 근심을 하게 되었거나 주의 종이 책망을 듣고 근심이 생겼을 때에는 무조건 회개해야 된다. 무조건 회개해야 된다.
누가복음 13장 3절의 말씀에 다른 사람이 망하는 것을 보고 회개한다. 다른 사람을 망하는 것을 보고 회개하라 그 말이야. 너희가 이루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그랬어요. 사람이 멸망받은 것은 회개의 기회를 잃었기 때문에 멸망을 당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회개라는 말은 뉘우친다, 돌아온다, 돌아간다. 누구한테 돌아가는 거냐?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가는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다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것을 용서하여 주시고 날마다 회개하며 깨닫는 변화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이 설교를 듣는 모든 분들에게, 모든 주의 종들에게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